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2023년 4월 20일 새벽 5시 SRT 수서역입니다. 월출산 가려고 나왔고요. 지금 월출산에 유채꽃이 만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출산은 제가 또 워낙 좋아하는 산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많은데요. 가면서 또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 영암 버스 터미널 도착했고요. 월출산 한 1년 반? 1년 반 정도 만에 오는데 정말 멋진 산 같아요. 더 자주 오고 싶은 산인데 좀 멀어갖고 자주 못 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수서역에서 한 3시간 안쪽으로 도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유채꽃 소식을 듣고 월출산에 오긴 했는데 월출산이 크기에 비해서 볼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볼 것을 챙겨보려면은 그 동선이 잘 안 맞는데 저는 오늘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제가 보고 싶은 풍경을 다 볼 예정인데요. 그러다 보니 코스가 조금 일반적이지 않아요. 하지만 그만큼 월출산의 멋진 풍경을 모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월출산 들머리는 네 군데가 있는데 산성대, 천황사, 도갑사, 그리고 경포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산성대는 영암 시내랑 붙어 있어요. 그래서 금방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5분 정도만 걸어가면 될 것 같고요. 예, 버스터미널에서 한 5분, 10분 정도 걸어오시면은 여기 산성대 주차장이 나오게 됩니다. 주소는 자막으로 넣어놓도록 하겠고요. 여기가 산성대 코스를 시작하는 들머리입니다. 주차장도 꽤 넓어서 차 갖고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주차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좀 특이한 코스로 올라갈 건데요. 여기 산성대 입구이고 여기가 천왕봉입니다. 보통은 산성대 입구에서 산성대 지나서 이렇게 광암터에서 천왕봉 올라가는데 저는 그렇게 안 가고 광암터에서 바람폭포로 내려갈 겁니다. 그리고 구름다리를 건너서 사자봉까지 올라간 다음에 그리고 천왕봉으로 올라갈 거고요. 천왕봉에서 남근바위와 바람재 거쳐서 구정봉 들렸다가 이쪽으로 가면 이제 도갑사로 하산을 합니다. 예, 여기 도갑사로 하산을 하는데 그렇게 하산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가면은 제가 생각할 때 월출산에서 멋있는 풍경을 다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일단은 광암터 삼거리까지는 외길이고요.
한 10분 500m 정도 올라오면은 처음으로 시야가 트이는 곳이 나옵니다. 영암이 잘 보이는데 아직은 좀 별로고 더 올라가면 훨씬 더 보기 좋습니다. 한 20분 좀 안되게 올라왔는데 조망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가 유채꽃밭이네요. 조금 있다가 내려와서 저기 유채꽃밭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산성대 코스는 월출산 코스 중에 가장 최근에 개방된 곳입니다. 근데 중반까지는 그래도 조금 할만한데 한 1.5km 지점 넘어가면은 굉장히 험해집니다. 근데 안전시설물이 잘 돼 있어서 크게 위험하진 않고요. 그리고 바위가 많다 보니까 볼 게 굉장히 많은 코스입니다. 아이고 좋다. 여기까지 한 25분 정도 걸렸네요. 30분만 올라오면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근데 쉽진 않네. 아이고 숨차라. 지금은 조금 뿌연데 오늘 미세먼지는 없다고 해서 아마 수증기인 것 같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또 멀리까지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유채꽃밭이 엄청 기대가 되네요. 좀 이따 가봐야지. 월출산이 809m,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닙니다. 그런데 높이에 비해서 쉽지 않습니다. 일단 시작 고도가 해발 한 30, 800을 그냥 생으로 올라야 된다는 얘기고, 거기다가 이 산성대 코스는 오르내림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상승 고도는 더 높은 편이고요. 거기다가 좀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렇게 길진 않지만 가파른 경사도 꽤 나와요. 그래서 체감 난이도는 훨씬 더 높은 편이고요. 어딜로 올라도 쉽지 않은 게 이 월출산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능선을 따라서 쭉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천왕봉이에요. 1.8km 온 지점. 저는 여기까지 1시간 좀 안 되게 걸렸네요. 여기가 천왕봉이고 여기가 구정봉입니다. 진짜 멋있는 곳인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산성대 본격적인 암릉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멋있다. 이 실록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 연두빛이 너무 예뻐요. 예쁘다.
산성대 주차장에서 2.5km 온 지점이고, 저는 여기까지 1시간 10분 정도 걸렸네요. 아, 새소리 되게 좋네. 아, 근데 이 오르막은 뭐지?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오르막? 지금 요 능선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온 거죠. 아, 고인돌 바위다. <laughs> 이건 누가 봐도 너무 고인돌 바위처럼 생겼죠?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 신기해. 아, 이렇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다니 진짜 신기한 것 같습니다. 요 능선을 따라서 이렇게 천왕봉까지 올라가는 거고, 요 봉우리가 사자봉일 거예요. 저 봉우리 밑에 여기쯤에 구름다리가 있을 거고, 이제 요 능선 넘어가는 게 산성대 코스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저 바위가 굉장히 예뻐요. 여기서부터 이제 광암터 삼거리까지는 암릉 능선길을 넘어가게 됩니다. 이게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월출산의 멋진 풍경 첫 번째 산성대 암릉입니다. 이외에도 아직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풍경은 굉장히 좋은데 보시다시피 안전시설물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좀 암릉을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오르내림이 좀 심하고 그리고 가파른 경사가 많아서 코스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근데 가파른 것 봐, 씨. 아유, 와. 아, 신록이 진짜 예쁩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도 멋있지만은 참 뒤에 보여드릴 사자봉이라든지 아니면 구정봉 쪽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좋아해요. 오늘은 한 번에 싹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옛날 사람들은 이거를 안전시설물 없이 갔다는 얘기잖아요. 아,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아, 이 바위산들을 다 넘어온 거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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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여기 내려가는 것도 경사 봐, 이게. 와, 사다리지, 사다리. 아이고. 근데 이것도 약과예요. 좀 이따 보여드릴 사자봉 오르막은 와, 진짜 최악입니다, 거기는.
광암터 삼거리 도착했네요. 아, 전 여기까지 1시간 37분 걸렸습니다. 여기서 원래 천왕봉 가면은 600m 한 15분 20분이면 가는데 저는 여기로 내려가서 구름다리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해발이 한 620 되거든요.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300 이 정도까지 내려가야 될 거예요. 다시 한참 내려갔다가 다시 한참 올라와야 돼서, 이렇게 가는 거는 좀 체력에 자신이 없으면은 좀 가기 힘든 코스입니다. 여기가 육형제봉 전망대고요. 이게 육형제봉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나란히 보입니다. 아, 이쪽도 진짜 멋있어요. 와, 구름다리 멋있죠? 구름다리 얼마 차이 안 나 보이는데 아마 한 요 정도까지 내려갈 거예요. 요 정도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요 능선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고, 이제 저기서는 이제 능선 뒤편으로 올라가는데 그 과정이 좀 쉽지는 않습니다. 아, 근데 신록이 진짜 예쁘네요. 삼거리에서 한 600m, 한 20분 만에 바람폭포에 도착했습니다. 폭포는 사실 뭐 별거 없습니다. 비 온 다음날 아니면은 그닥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바람폭포에서 200m 정도 더 내려오시면은 구름다리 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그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정말 해발 350까지 내려왔습니다. 아까 620이었으니까 해발을 270 정도 낮춘 겁니다. 아, 여기서부터 이제 구름다리까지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이게 뭐냐, 계단이. 아유, 아, 다 올라왔네. 와, 200m 만에 120을 올리네. 아이고, 힘들어. 진짜 힘드네, 여기. 아, 여기 올라가면은 괜히 올라왔다는 소리는 안 날 거예요. 아, 아이고, 아유, 멋있다. 이거 보러 왔지, 이거 보러. 아, 여기가 이제 천왕 탐방지원센터죠. 여기 천왕사가 보이네요. 아이고. 그리고 여기가 아까 지나온 육형제봉. 그리고 여기쯤이 아마 광암터 삼거리. 와, 여기서 올라온 건데, 우와. 아, 근데 그 보람이 있네요. 힘들게 온. 아이고.
근데 보이시나요? 여기서부터가 또 장난 아닙니다. 한 200m가 최악이에요, 최악. 엄청 위험해서 겨울이면은 통제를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여기를 못 가니까 겨울철에서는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 천왕봉까지 1.6km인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쉽지도 않을 거예요, 아마. 안녕하세요.
와, 저 맨날 보고 있는데.
아이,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머머머, 어머, 웬일이야.
<laughs>
아, 평일에 다니시구나.
네, 주말은 사람 많아서 웬만하면 안 가려고 그래요. 아유, 근데 이거 말하기가 힘드네. 허벅지가 <laughs> 터지겠네. 이거 계단이 진짜 말도 안 돼, 이거는. 겨울에 통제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와. 사자봉은 멋있네요, 그래도. 아유, 다 올라왔네. 한 200m 만에 또 고도를 한 100 넘게 올립니다. 와, 월출산에 힘든 구간이 많은데 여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다행히 여기는 이렇게 봉우리 넘진 않고 봉우리 뒤로 넘어갑니다. 원래도 쉽지 않은데, 와, 저 바람폭포에서 올라오니까 난리야, 난리야. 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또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쉽지 않은 구간이지, 여기도. 해발 647. 이제 아까 광암터 삼거리 해발을 회복했네요. 어휴, 한 300 내려갔다 올라왔는데, 와, 올라오는 길이 가팔라서 쉽지 않았네요. 천왕봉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마지막 고비입니다. 아, 이걸 올라갈 생각을 하면 토가 나옵니다. 천왕봉 500m 남은 지점, 여기 경포대 삼거리고, 아이고, 아이고. 힘든데 뒤를 돌아보면은 풍경이 좋습니다. 저기 지나온 구름다리도 보이네요. 올라온 산성대, 육형제봉, 사자봉, 올라온 길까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아유, 그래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까 산성대에서 올라오면은 광암터 삼거리 300m만 오시면 일로 올 수 있는, 여기서 만나는 거죠. 3.6km인데 난 9km? <laughs> 엄청 돌아온 거네. 아유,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여기만 올라가면 천왕봉입니다. 네, 여기를 들렀다 가야 돼요. 여기가 풍경이 좋습니다. 위에 가면 여기가 안 보여요. 아, 멋있다. 요쪽에 구름다리고 사자봉, 그리고 육형제봉, 그리고 요쪽이 이제 산성대 방향, 영암이 그 뒤에 있고. 아유, 요 유채꽃 핀 거 보세요. 아, 너무 좋다. 요 계곡 따라 내려가면 저쪽이 경포대 방향이죠. 유채꽃이 너무 예뻐 보이는데, 너무 기대되는데 좀 이따가. 사자봉도 너무 멋있습니다. 다 왔네요. 3시간 반, 총 9.4km 걸렸습니다.
이런 상황.
도착했습니다. 천왕봉. 그리고 아우, 뭐 날파리가 왜 이렇게 많어? 구정봉 방향. 이 풍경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도갑사로 가는 길은 이게 이 능선을 따라 가는데, 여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큰 바위 얼굴로 불리는 구정봉이죠. 구정봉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구정봉에서 보는 천왕봉이 너무 멋있고, 저 뒤로도 너무 멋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영암 방향인데, 여기 산성대 능선이죠. 오늘 여기서 출발한 거고, 영암 평야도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조금 뿌해갖고 잘 안 보이는데, 와, 원래는 진짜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평야에 월출산만 우뚝 솟아 있는지 진짜 신기합니다. 이쪽 영산강도 보이네요. 참 월출산은 예쁜 데가 많지만은 천왕봉에서 보는 구정봉이랑 구정봉에서 보는 천왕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녹음이 조금만 더 들어서도 더 예쁠 것 같은데 지금도 정말 멋있긴 하네요. 아, 이 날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졌지? 날파리가 많아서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아유. 이 바위가 돼지바위였던 것 같은데 맞네요. 아, 여기서 보니까 돼지바위구나. 아, 진짜 멋있습니다. 천왕봉에서부터 내려온 거고, 왜 큰 바위 얼굴인지 아시겠죠? 아, 여기 있네요, 남근바위. 저 위에 철쭉 하나 있다고 하는데 아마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참 뭐라 말하기가 힘든 그런 모양새입니다. 천왕봉에서 1.1km 온 지점. 네, 해발 600까지 떨구네요. 구정봉은 여기 500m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큰 바위 얼굴이라고 여기 안내판이 있었는데 다 낡아버렸네. 아, 천왕봉이 진짜 멋있네요. 왼쪽으로 가면은 구정봉 안 들리고 바로 가는 길이거든요. 여기 와서 구정봉을 안 들러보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구정봉은 꼭 들렀다 가세요. 아, 보시면은 왜 꼭 들으려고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베틀굴이라는 곳입니다. 근데 이게 저 남근석이랑 세트라고 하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뭐라 말하기가 좀 힘드네. 구정봉. 구정봉까지 한 5시간 한 12.5km 나왔네요. 좀 중간에 쉬긴 했는데 천왕봉에서 1시간이 넘게 걸렸네. 와, 체력이 많이 떨어지긴 했나 봅니다. 구정봉은 여기 샛길로 가야 됩니다. 여기가 좀 좁아요. 가방 큰 거 메면은 통과 못합니다. 아유, 좋다. 이쪽도 좋았네. 아유, 아, 좋다.
구정봉에서 바라보는 천왕봉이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능선 따라서 이렇게 내려온 거죠. 이 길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 오른쪽으로 너무 예쁘고, 천왕봉 왼쪽으로는 이게 아마 산성대 능선일 것 같은데, 능선이 이렇게 쭉 펴있고 영암, 이렇게, 이쪽에 암석까지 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는 천왕봉보다 구정봉이 더 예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날이 맑아져갖고 평야도 점점 많이 보이네요. 구정봉은 이렇게 9개의 물웅덩이가 있다고 해서 구정봉이죠. 구정봉에서 도갑사까지는 4.3km. 여기서 도갑사 가는 길은 거의 완만한 내리막이고 딱히 볼 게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하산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출산 안녕. 억새밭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5시간 24분 14.3km 나왔네요. 도갑사 코스가 구정봉까지는 좋은데 구정봉에서 도갑사까지 4km가 넘어서 볼 것도 없어서 좀 지겹고 택시비도 나오고 그래서 많이들 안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너무 오랜만에 와갖고 구정봉 풍경을 꼭 보고 싶어갖고 이렇게 무리해서 좀 들렀고요. 보통 안내산악회 아니면 이쪽으로 잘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 도갑사 도착했습니다. 17.3km 6시간 10분 걸렸네요. 구정봉에서는 한 1시간 20분 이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도갑사도 절이 참 큽니다. 이제 다 왔고요. 애플워치로는 17km 6시간 16분 찍혔는데 램블러 기록도 좀 보여드리면은 12km 찍혔네. 와, 어떻게 5km가 차이가 나지? 너무 심한데? 획득 고도가 여긴 1270으로 나오는데 애플워치는 1520으로 나옵니다. 어쨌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오시면은 아마 주말에는 택시가 계속 있을 거고요. 콜택시 연락처도 있어갖고 택시 잡는 건 어렵지 않을 겁니다. 네, 예. 유채꽃 축제 하는데, 예, 거기 좀 부탁드려요.
끝났는데?
아, 축제는 끝났어요? 그럼 유채꽃밭 보기 좋은데
그래도 유채꽃밭 좋죠.
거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원래는 역사들을 기기에서 반대하는 단체.
네, 저는 여기 택시 타고 월출산 앞에 천황사 주차장에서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 제가 뭐 주소 같은 경우는 자막에 남겨놓도록 하겠고요. 축제는 저번 주에 끝났다고 해요. 근데 사실 유채가 한 5월 초까지 핀다고 합니다. 유채는 꽤나 볼만합니다. 여기 제일 높은 데가 천황봉, 여기가 아까 구름다리에서 시겁하게 올라갔던 사자봉인 것 같고, 아유, 멋있습니다. 진짜 넓긴 하네요. 네, 전 유채꽃 이제 볼 만큼 봐서 택시를 불러서 아마 영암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월출산 왔는데 역시 제가 왜 월출산을 그렇게 좋아했는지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너무 남쪽에 있어서 오기가 조금 힘든데 그래도 오면은 절대 실망시키지 않은 언제나 멋진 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꼭 한번 와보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